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곰돌이 올스텐 계란찜기로 촉촉하고 부드러운 계란찜을 간편하게 7구 2단 구성으로 넉넉하게 요리하세요. 23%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할 기회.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오펠 타이머 계란찜기로 촉촉하고 부드러운 계란찜을 간편하게 즐겨보세요. 50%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22,900원에 만나보세요. 스테인리스 재질로 위생적이고 타이머 기능으로 더욱 편리하게 요리할 수 있어요. 3위입니다. 주방 필수템 키친아트 2단 스테인리스 계란찜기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32% 할인가로 26,420원에 완벽한 계란찜을 즐길 수 있습니다. 튼튼한 스테인리스 소재로 오래도록 사용할 수 있어요. 2위입니다. BSW 계란찜기를 놀라운 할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간편하게 맛있는 계란찜을 즐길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세요. 56% 할인된 가격으로 주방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보세요. 1위입니다. 키친아트 2단 계란찜기 KA1407로 간편하게 맛있는 계란찜을 즐겨보세요. 지금 11,900원의 득템 찬스. 촉촉하고 부드러운 계란찜을 집에서.